네, 이렇게 해서 두 분 선생님 발표가 끝났고요. 이제 이 두 분 선생님 발표에 대한 어떤 질문 또는 궁금한 점 이런 것도 있으시면 네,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我们听众席就是可以对两位发言的老师的文章进行提问或交流。
선생님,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손대현 선생님께 질문 하나 드릴 거고 전설련 선생님께 또 질문 하나 드릴 건데요. 우선 손대현 선생님께 드릴 질문은 간단한 건데요. 아까 전에 이제 한국과 중국에서 회화와 문학의 왕소군이 어떻게 형상화되어 있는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한국에는 그 관련된 화제시를 언급을 해주셨는데 혹시 중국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없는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궁금했고, 그다음에 한국에서 화제시를 굳이 이제 문학 작품과 따로 구별해서 이 목차를 구분해 놓으신 이유는 무엇인지 하는 부분이 조금 궁금했습니다. 그다음에 전설련 선생님께는요. 그 만주 망명문학이라는 것이 그 한국과 중국 그리고 중국과 한국 양국의 그 관심의 대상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한국에서 오랫동안 또 공부를 하셨고 지금도 중국에 가셔서 연구를 진행하고 계시니 한국과 중국 또는 중국과 한국 그 연구 동향의 차이랄까, 이 만주 망명문학에 대해서요. 이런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뭐 민감한 문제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부분은 지금 얘기하지 않더라도 그런 차이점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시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혹시 상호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점들이 있는지, 저희가 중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그 만주 망명문학 연구 동향에서 어떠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지에 대해서도 조금 궁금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두 분 선생님 중에 네, 먼저 답변하실 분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한국의 경우에 왜 화제시만 대상으로 했느냐는 부분은 지금 제가 발표한 부분이 하나의 논의만 된 건 아닙니다.
한 세 개가 지금 다 합쳐져 있는 거고요. 그런데 한국의 경우에는 그림과 어쨌거나 연관시켜서 보려고 하다 보니까 화제시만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자료를 뭐 너무 한정한 부분은 명백히 있습니다. 예. 그리고 중국의 경우에는 좀 양상 자체를 좀 그 화제시만 하는 게 아니고 좀 그 한국 쪽에 바라보는 그것과는 약간 다르게 좀 전체적인 면모를 좀 보려고 했기 때문에 하다 보니까 이제 그 한시라든지 이런 거를 좀 화제시만이 대상이 아닌 일반 한시를 좀 대상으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의 발표로 보기에는 상당히 체계가 약간 떨어지는 거는 분명하지만 이제 제 논의상에서는 그래도 조금은 그 각각의 논문상에서는 조금 일관성을 좀 가지는 어떤 그런 성격은 좀 있었습니다. 예, 예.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발표 너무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아, 네. 금방 또 끊겨가지고 혹시 제가 들은 게 맞는지 모르겠으나 황명환 선생님께서 저에게 그 중국 학계에서의 그 망명문학과 관련된 연구와 한국 학계에서의 연구가 어떠한 차별이 좀 있는지 여쭤보신 것 같은데 맞는지요? 아, 네. 黄明焕老师刚才提问我，就是中韩学者对王明文学研究有什么区别？ <laughs> 我大概的介绍给大家，也不是很详细，而且我知道的也有限。 일단 제가 많이 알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알고 있는 것대로 좀 말씀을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한국 학계 같은 경우는 이 망명문학과 관련해서 사실은 그 개별 연구자들이 개별 작가를 중심으로 사실은 이제 많이 조금 어느 정도 연구를 해오다가 이것도 2000년대 이후에 이루어진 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망명문학이라는 것이 사실은 30, 40년대에 어떤 국문으로 이루어진 문학을 많이 이제 연구를 이제 하는 경향이 있었고, 한국 같은 경우는 문학계에서 물론 이제 그 역사학계에서는 독립운동에 초점이 맞추어져서 굉장히 활발한 연구가 이루어졌고 학위 논문만 수십 편이 나올 정도로 활발히 이제 연구를 했더라고요. 근데 문학계에서는 약간 이 근대 전환기 그 시기, 그러니까 을사늑약과 그 경술국치 전후로 한 이 시기에는 연구가 약간 어느 정도 상대적으로 좀 적었습니다. 반대로 이제 30, 40년대로 넘어가면 아주 활발히 이제 문학계에서 연구가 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제 경향이 있고, 중국 학계 같은 경우는 문학계는 약간 한국하고 비슷한 점은 중국 학계에서 망명문학은 그 30, 40년대의 어떤 이러한 문학 연구는 굉장히 조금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현재 이제 보고 있는 근대 전환기, 특히 이제 을사늑약과 경술국치를 전후로 해서 이루어진 이러한 망명을 한 인물들에 대한 그 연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단편적으로 이루어졌고, 현재는 거의 공백 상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게 크게 보았을 때 이제 첫 번째로는 그 자료의 문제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지금은 이제 그 저희 DB도 많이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 연구가 좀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자료의 근접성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좀 연구가 좀 미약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 중국 학계의 특징 같은 경우는 좀 역사학계에서 영토 문제와 관련한 어떤 연구를 할 때 굉장히 이 시기의 어떤 기록이나 특히 그 자료는 문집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또 어떤 그 저희 그 어떤 신문이나 아니면 역사 자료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약간 이 방면에 대한 연구가 아직은 중국에서는 활발히 좀 이루어지지 못했다라는 이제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답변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我刚才对黄明焕老师的这个提问，简单的就是介绍给这些介绍了，大概整理出来的话就，中韩学者对亡命文学研究有什么区别？就因为就这个资料来看的话，因为我们在中国很难接近这些韩国资料，尤其这些我们近代转换期，也就是1860年到1919年这时期的一些资料，我们就很难接触，而且大部分都是个人文集，所以我们就是研究这些资料来写论文有点有困难。然后在中国学界和韩国学界在这一时期的研究，大部分着重于历史方面的，所以目前来说，文学方面其实我们一定要就深入到这些资料，然后有继续也要继续要去探讨这些问题的。
네, 감사합니다.
네, 아무래도 근대 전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과 이제 중국에서 앞으로 향후로 많이 활발하게 연구를 해야 할 과제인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老师好，我想提问对孙老师的论文，做一些提问。首先我想说，像是王昭君这种历史人物在韩国的接受，在历史上是有很多的。那这样除了王昭君，那还有像李广呀、苏武呀这样的人物呢，都是像王昭君这种类似的情况。那么目前呢，中国学界也是很关注这种历史人物，在国外的一种流传情况。那么对于孙老师的论文呢，我有几点要提问哈。第一个就是老师，您这篇论文是否准备发表呢？因为我感觉您这篇文章就是梳理的非常全面，尤其是对那种它的史书的类型、文学类型呢，都做了表格，这种梳理哈。如果您就是已经发表呢，我准备在论文中引用。那第二点呢，就是，我想请问一点，就是，我想在汉诗作品中，咏王昭君的应该是韩国文学中的一个主体。我想问，就是孙老师，您觉得如果做这个论题的话，是否有必要把这个韩国汉诗中关于王昭君的情况呢，就是全部列出来？就是如果我来写这个问题的话，我可能会在这一点上比较纠结，因为要是全部梳理出来的话，会花费很长时间，但如果只梳理重点的话，可能会耗费的时间短一些。那么第三个问题就是，我看到孙老师文章中引用了很多有关王昭君的绘画作品，那我想知道，就是如何去搜索这些绘画作品。好，谢谢。
예, 순대현 선생님께 드리는 질문입니다. 주로 세 가지 질문 <laughs> 하셨는데요. 첫 번째는 순대현 선생님의 논문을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발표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왕림 선생님 나중에 논문 쓰실 때 인용하려고 합니다. 도움이 되는 자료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이게 선생님께서 그 왕소군 연구 다루하시는 과정에서 이 혹시 논문에서 이 모두 자료를 모두 제시하셨는지 아니면 핵심 내용 아니면은 중요한 내용만 선정해서 제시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왕림 선생님도 조선시대 한시를 연구하시는데요. 이게 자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다 제시하는지 아니면 자기 판단해서 중요한 자료만 제시하는지 지금 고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선생님께서 논문에서 그 왕서군에 관련 회화를 제시하셨는데, 근데 이런 회화 작품, 특히 조선시대 회화 작품 어떻게 찾는지 궁금합니다.
이 세 가지 질문입니다.
일단 요 발표가 제 논문 3개를 조금 섞은 겁니다. 그리고 그 3개는 다 발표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뭐 한국어인데 파일은 제가 드릴 수 있는데 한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을 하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 예.
그럼 먼저 첫 번째 질문 통역하도록 하겠습니다. 王老师，孙老师他这个研究这个王昭君呢，他是列了一系列的主题。
嗯
他今天的这个汇报呢，是将他的这个3篇论文各摘了一部分，编成了一个汇报的 PPT。也就是说这3篇论文已经都发表了，他会把这个他已经发表过的论文呢，这个发送给您。
嗯
但是因为是韩文的论文嘛，可能在您阅读起来有点困难，到时候如果需要帮助的话，就是咱们再联系。
嗯
这是关于您的第一个问题。
嗯嗯
예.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일단은 제일 논문을 쓸 때 분석의 틀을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주요 내용이 어떻다라고 나온다면 거기에 따라서 전체 작품을 제시하기보다는 가장 두드러진 어떤 작품들을 선별해서 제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선별을 할 때는 뭐 시대, 지역, 뭐 성별, 뭐 이런 식으로 조금은 뭐 규정을 좀 두려고 좀 노력을 할 필요는 있습니다. 예, 요것도.
예. 这个关于您提问的第二个问题，孙老师做了如下的回答。因为在这个研究的过程中呢，首先他是进行了这个整体的把握，特别是进行了分类。那么在选择这些这个资料的时候呢，其实是需要选择具有代表性的资料的。但是在选择的时候呢，要综合它的时代背景，比如说地域特色，去列几个因素来去选这些作品。
嗯
아, 그리고 논문의 제일 마지막에 대상으로 삼은 이 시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이런 목록은 제일 논문 뒤에다가 밝혀주면 됩니다. 예, 예.
但是在写论文时候有一种方法，就是在这个论文的后面加一个附录，就是把这所有的作品呢，会把它整体的去附上去。这样的话，前面是代表的，后面是整体的。
그리고 회화 자료는 제가 그 사이트를 일일이 좀 들어가서 좀 확인을 하는 편이고요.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는 개인 블로그도 있습니다. 그리고 박물관도 있고요. 그리고 중국이나 일본의 어떤, 중국은 바이두라든지, 그 다음에 일본의 야후, 뭐 이런 데를 다 들어가서 이제 자료를 봤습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한번.
因为孙老师在您的第三个问题，在找这些绘画资料的时候呢，其实是按照他的性格是要就是所有的网站都要去查的，特别是就是说各大博物馆它的官方网站，甚至还要查一些个人的博客，比如说中国的百度、日本的雅虎，这也要看，搜索关键词。
예.
예.
예, 그런 사이트들 중에 자기들이 구축한 내용을 써도 된다라고 하는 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안 돼 있는 데는 출처를 밝히고 좀 써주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좀 회화 같은 경우는 구할 수 없는 자료들이 워낙 많아서 예. 여러 사이트를 하여튼 돌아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예.
就是在这个找这个绘画资料的时候呢，有的网站或者个人的这个博客，它有的会写上，就是说可以转载，不可以引用，这样的话直接用就可以。当然有一些它是不可以的，那么我们就需要标注出来。孙老师的意思，如果找全资料的话，当然是找不到的资料肯定更多。想找全的话，可能最好的方式就是通过各种渠道、各种途径去这个寻找一下。
예. 원하는 자료들이 한꺼번에 구축되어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계속 그 다른 곳을 돌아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예.
可能就是因为一个主题、一个题材的绘画作品，不可能在一个网站上就能够集全，所以说我们还是要多种途径的去找。
예.
对，那这三个问题，王老师不知道您满不满意？
好，谢谢孙老师的解答。
예
期待看到您的论文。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논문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무래도 아까처럼 이렇게 서로 자료도 좀 공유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텍스트를 공유하면서 좀 더 깊이 있는 연구가 이루어져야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혹시 또 추가 질문 있으실까요?
或者我们中方老师有没有还想交流的、提问的？
네, 뭐 추가 질의가 없으신 것 같으니까 시간도 됐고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뭐 3주간에 걸쳐가지고 이제 한중 문학 연구자 공동학술 세미나를 했는데요. 아마 이제 한국이 중국이든 서로 이제 학문을 이제 확인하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떠한 연구를 해야 되는가에 대한 것들도 이제 많이 서로가 이제 알아서 좀 향후에는 좀 더 여기보다 좀 발전된 그런 학술대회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마지막이라서 그래도 네, 이 학술대회 준비한다고 고생하셨던 그 양짜오 선생님하고 여기 주최하셨던 국어국문학과 BK 교육연구단 손대현 선생님 두 분이 간단하게 인사 말씀을 하시면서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제가 일단 아까 하신 말씀을 통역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 네, 네. 네.
我们进行了这个为期3周的咱们中韩的小型的学术交流会，非常感谢各位老师的参与。柳明玉老师也希望我们今后再组织中韩的学术交流会啊，能够比我们这3次小型座谈会能够更加的有进步。最后呢，他还是想让我们每人再谈谈感想，说因为时间关系嘛，就说两句。예, 선생님.
네. 양짜오 선생님 먼저. 네.
아, 제가 먼저.
네. <laughs>
일단은 이게 사실 갑자기 <laughs> 정훈 선생님께서 갑자기 하자고 하셔서 우리 측 사실 준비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그 상하이 사범대학교와 남통대학교 선생님들이 도움을 많이 주셔서 무사히 순조스럽게 개최했습니다. 사실 저도 3년 동안 <laughs> 한국에도 못 가고 한국어를 할 기회도 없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발표 선생님의 발표문을 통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사실 아까 류명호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앞으로 우리가 왕래하면서 더 발전되는 학술대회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마지막에도 감사드립니다. 예, 중국어로 간단히 할까요?
네, 그래도 중국분이시니까.
네, 是。因为这次我们的会议准备的比较的仓促，这个而且呢还多亏了我们上海师范大学的严明教授啊，刘月同学呀，还有我们南通大学王林老师对我们的支持，才能够很顺利的 <laughs> 举办完我们3次的小型座谈会议。今后呢，我们继续努力，争取呢我们能够中韩实现往来，然后我们能够举办更规模更大的、更成功的学术会议，来增进我们的学术发展。谢谢。
예, 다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손대환 선생님 마지막으로. 네.
아, 예, 량자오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정말 급하게 회의가 세미나가 이루어졌는데 중국이나 한국이나 많은 연구자 및 선생님들께서 도와주시는 바람에 이렇게 뭐 잘 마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非常感谢各位老师的大力支持与帮助，才让我们为期3周的小型座谈会能够顺利的举行。
아, 예, 그 통역, 발표와 통역, 뭐 사회, 그리고 질의까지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서 많이 고생하셨고, 그래서 많이 감사를 드리고요. 내년에 조금 더 이 형태가 좀 더 발전되고 진전되게 해서 좀 지속적으로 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으니까 연구자 및 선생님들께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앞으로도 좀 같이 참여해서 발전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今后我们的这个学术交流活动还会这个持续进行，希望各位老师呢继续关注，继续给予帮助，希望我们的会议能够一次比一次成功。谢谢。
네. 혹시 꼭 난 한마디 해야겠다 <laughs> 하신 분 계실까요? 마지막. <laughs>
那个王林老师、刘月，或者是咱们中方的，有没有？咱们选个代表，有没有想发言的？说说感受、感想。
那我来说一下。
好好好，这王林선생님 한마디。
네, 네.
<laughs> 哎，王老师。
네, 네, 네.
首先感谢韩国庆北大学给我们提供了这一次交流的机会，我感到从中学到了很多。首先，我感觉到就是中韩学术学界对于论文的要求还是有所不同的，这一点也给了我很多启发。那么第二点呢，就是我觉得这种有了第一次这种交流之后，第二次可能就会更加有经验。那比如说，其实我在写论文中，就对韩国的一些实际情况是非常不了解的，但是通过这种会议，我可以直接的向韩国老师提问，我觉得对我写论文，还有对我们的这个交流、彼此了解都非常有帮助。好。
그 왕 선생님 일단은 경북대학교 이번 기회를 제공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히 한중 논문 쓰는 차이를 지금 조금씩 알게 되었고요. 특히 이번 교류를 통해서 자기 논문 쓰는 경험도 쌓았고, 그리고 직접에 한국 선생님께 질문할 수 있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예.
哎，王老师，还有没有？还有没有要补充的？
那我们就祝下次会议，更加成功。
다음 회의 더 성공하게 개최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이것으로써 한중 문학연구자 공동학술 세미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那我们为期3周的学术活动就结束了啊，各位辛苦了，谢谢谢谢。